치아보험은 보험사 이름만 보면 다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 보장 금액, 개수 제한, 가입 심사 조건이 회사별로 꽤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치아보험은 보험료가 저렴한 편도 아니고 실제 치료비도 부담이 큰 보험이다 보니 가입은 했는데 막상 보장이 안 되거나 적게 된다면 많이 아쉬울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치아보험에 누가 좋다, 나쁘다가 아닌 이 회사의 치아보험은 이런 성향이다, 이런 분에게 맞고 이런 분에겐 좀 안 맞는다, 이런 관점에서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치아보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회사가 라이나생명입니다. 라이나생명의 치아보험의 가장 큰 특징은 보존치료와 보철치료의 기본 구조가 안정적이라는 점입니다. 크라운, 인레이, 레진 같은 보존치료, 보장금액도 무난한 편이고 임플란트 역시 연간 3개 기준으로 치아보험의 기준점과 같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다만 보철치료에는 누적 한도가 존재하고 60대 이상으로 넘어가면 가입이 가능한 총 보장금액이